소울 스토리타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마이클 서머스의 겨울의 벚꽃을 들어보겠습니다. 전쟁, 우정, 사랑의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미치코의 얼굴은 다시 분홍빛을 되찾았고 그녀는 조롱새처럼 쾌활해졌으며 잭과 함께 돌아가겠다는 결정으로 인해 부담이 덜어지고 자유로워졌습니다. 기차는 숲이 우거진 언덕에서 나와 황금빛 논이 있는 넓은 평원으로 들어섰고 그 사이에 작은 마을들이 산재해 있었습니다. 잭상, 우리는 거의 가쿠 노다테에 도착했습니다. 저쪽에 히노키나이 강이 있습니다. 봄에는 꼭 보셔야 합니다. 사쿠라는 키레이 네, 아름답습니다. 그는 그녀의 밝은 눈을 바라보며 친구들과 함께 묵은 들판에서 놀고 나비와 잠자리를 쫓고 개구리를 잡고 잘 익은 여름 멜론을 먹고 턱에서 달콤한 즙이 떨어지는 포니테일을 한 어린 여학생을 상상했다. 그러다 갑자기 기차가 급정거를 하고 히스테리컬하게 비명을 지르며 수천 명의 주민이 사는 오래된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잭과 미치코는 가방을 움켜쥐고 객차에서 뛰어내렸고 역은 뜨거운 주석 지붕, 허름한 신문 가판대, 그리고 삐딱한 노란 이빨과 스포티한 밀짚 모자를 쓴 고풍스러운 신사가 있는 구식 간식가게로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역 밖에서는 지역 주민들이 눈을 크게 뜨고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잭은 그런 시선에 신경 쓰지 않았지만 어떤 시선은 길고 입이 떡 벌어질 만큼 멍하니 바라보는 것이어서 미치코는 몹시 짜증이 났습니다. 그리고 낄낄거리는 것도요. 호라, 호라, 봐, 봐, 아메리카진. 그리고 드물게는 비웃는 표정이나 경멸조로 고개를 돌리는 표정을 보이기도 합니다. 미치코는 택시를 잡아서 오 분 만에 조부모님 집으로 갔다. 여행은 오래된 상인지구와 근처의 사무라이 쿼터를 지나갔다. 내일은 사무라이 집을 보여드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라멘집에서 식사할게요. 그녀가 말했다. 택시는 강에서 바로 방향을 돌려 좁은 골목으로 들어갔다. 조부모님 집은 길 끝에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집 너머로 풍부한 가을색으로 덮인 숲이 우거진 언덕이 급격하게 솟아올랐다. 잭은 각 민카, 전통 농가와 관련된 작은 정원을 많이 알아챘다. 두꺼운 황무한 가문비나무, 사과나무, 감귤나무가 그 사이에 흩어져 있었고 시골은 달콤하게 뒤덮인 흙 냄새가 났다. 택시는 이 층짜리 나무들보가 있는 집 옆에 멈춰섰고 잭과 미치코는 주름진 얼굴에 이웃 한 명만 남았는데 그 이웃은 밝은 오렌지색 감 바구니를 들고 있었습니다.
오하요고자 이마스, 오카무초시. 오겐키 데스까? 미치코가 말했다. 미국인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놀란 노부인은 멍하니 서 있다가 갑자기 이빨을 드러내며 미소를 지었다. 응, 겐키 다타요. 오카에리나사이, 미치코짱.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정말 감사합니다. 그녀는 조부모의 집, 가족의 와시, 전통 종이 가게의 입구를 두드렸다. 숨죽인 말투, 서두르는 발걸음, 덜거덕거리는 찻잔이 뒤로 물러섰다. 미치코는 다시 두드렸고, 다시 한번 그녀는 문을 더 세게 두드렸고, 이번에는 마침내 조심스럽게 문이 열렸고 두 개의 갈색 눈이 그녀를 응시했다. 미치코 씨, 제 편지를 받지 못하셨어요? 언니 키미코가 당황한 듯이 말했습니다. 아니요. 하지만 우리는 일찍 도쿄를 떠나 니코로 갔습니다. 아, 너무 그렇죠. 그녀의 여동생이 곤경을 숙고하며 말했다. 언니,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를 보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시카타가 나이, 도저히 도울 수 없어. 그녀의 자매가 말했다. 미국인이야. 미치코의 아름다운 언니 키미코는 잭을 바라보며 얼굴이 빨개졌다. 그녀는 속삭였다. 할리우드 배우 같아. 자, 언니, 언니, 도쿄로 돌아가요. 할머니 할아버지께 폐를 끼쳐서 미안해요. 미치코가 말했다. 미치코의 거친 말은 여동생의 주의를 끌었다. 네, 초토마테, 잠깐만요. 하룻밤 자세요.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마음을 바꾸실지도 몰라요. 그녀는 여동생의 손을 잡아당기며 간청했다. 네, 그럼 하룻밤 묵겠습니다. 잭은 미치코를 따라 안으로 들어가 작은 와시 가게를 살펴보았다. 시골 일본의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그곳은 수색이 된 듯했고 오쿠라 가문의 십이 세대 주인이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게의 유쾌한 수제 종이는 다양한 모티브, 색상, 디자인, 질감으로 방을 밝게 했다. 그는 싱크다리에서 미치코의 작품을 재현하기 위해 여러 작품을 구입했다. 키미코는 그들을 본채로 인도했는데 큰 액자 창문이 있는 외부 나무 바닥 복도를 따라 정원과 넓은 다다미 매트가 깔린 방이 보였다. 방 중앙에는 모래로 채운 화덕에서 작은 불이 타고 있었고 이로리와 그 위에 육질 강철 후크가 걸려있는 주철 냄비가 있었다. 이로리 주변에는 쿠션이 놓여 있었고 연기가 긴 인도 코브라처럼 불씨에서 들보로 회전했다. 키미코는 녹차를 준비했습니다.
잭은 다리를 꼬고 앉아서 불이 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시골 일본이 그의 주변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그 색깔, 냄새, 그리고 골동품들이요. 긴자의 밝은 도시 불빛은 얼마나 놀라울 정도로 다른가, 그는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그 순간 미치코의 소박한 가쿠노다테 어린 시절은 멀어 보였고, 갑자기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외로움이 그를 사로잡아 척추를 따라 기어가며 차갑게 식어버렸고, 그는 친숙한 자신의 가족이 있는 집을 그리워했습니다. 나무 캐비닛에는 방구석에 여러 개의 향과 액자 사진이 들어있었습니다. 저게 제 가족 제단 또는 부스단이에요. 미치코가 말했습니다. 보시겠어요? 그들은 제단 앞에 섰고 미치코는 향에 불을 붙인 다음 기도를 올렸습니다. 잭은 미치코의 조상들의 사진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들의 삶은 그녀에게 생명을 주었고 시간이 모든 기억을 지울 때까지 그들은 부스단에서 영예를 받을 것입니다. 저희 엄마, 시오리, 아빠, 유토예요. 남자는 전통적인 검은색 유카타를 입고 있었고 여자는 기모노를 입고 있었습니다. 너는 내 아버지를 닮았구나, 잭이 말했다. 미치코는 낄낄거렸다. 저는 아버지의 얼굴과 어머니의 몸매를 물려받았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항상 제가 할머니의 눈을 물려받았다고 말씀하셨어요. 잭은 사진 속의 잘생긴 젊은 커플이 일본 파시즘의 악랄한 부상으로 인해 그들에게 닥칠 재앙을 예견했을 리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이 내 형 류타야. 버마에서 죽었어. 그리고 이 마지막 편지를 키미코와 나에게 보냈어. 그녀가 말하며 흙 묻은 봉투를 들어올렸다. 그는 무엇에 대해 썼나요? 그는 주로 배고픔과 일본에 대한 그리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또한 황제에 대한 봉사에 대한 자부심에 대해서도 썼습니다. 그는 용감한 군인이었을 겁니다. 나는 그를 사랑하는 형으로만 기억합니다. 그는 당신의 어머니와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데스네, 미치코는 낄낄거렸다. 그리고 이분들이 제 조부모님이시죠. 그들의 이름은 뭐지? 미에코와 요시타로, 미치코가 말했다. 내 눈이 할머니 눈과 비슷하다는 게 사실인가요? 잭은 할머니 미에코의 사진을 들여다보았다. 미치코의 눈은 할머니의 눈과 비슷했다. 거대하고 눈부시고 달과 같은 오팔이었고 그의 심장은 그 닮은 꼴에 쿵쾅거렸다. 맙소사, 할머니의 눈이 참 예쁘시네요. 그가 말했다. 미치코는 자랑스럽게 저희 할머니는 아키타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 중 한 분이었어요. 라고 말했다.
당신 아버지가 왜 카쿠노다테를 떠났는지 한 번도 말해주지 않아서 라고 말했다. 제 아버지는 큰 꿈을 꾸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종종 제 할아버지와 함께 도쿄로 가서 종이를 사고 팔았습니다. 그는 도시 생활과 긴자에서 오쿠라와시 가게를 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시작되자 도쿄의 상황은 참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폭격을 피해 가쿠노다테로 돌아갔나요? 네, 제가 열일곱 살 때였어요. 그럼 도쿄에서 오 년만 살았다는 거군요. 가쿠노다테에서 고등학교 마지막 학년을 마쳤습니다. 밖에서는 십일월의 날카로운 바람이 홋카이도 북부에서 남쪽으로 불어오고 있었고, 잭은 불에 나무를 더 넣었습니다. 키미코, 너의 어린 시절에 대해 말해봐, 잭이 말했다. 키미코는 일본어로 말했고, 미치코는 겨울에 우리는 하루 종일 이 방에 머물렀습니다. 집에서 얼음처럼 차갑지 않은 유일한 방이었습니다. 우리는 게임을 하고, 책을 읽고, 숙제를 하고, 가족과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제 할아버지 요시타로는 훌륭한 이야기꾼입니다. 그는 본건 일본의 많은 역사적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라고 통역했습니다. 그럼 그게 당신이 일본 역사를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군요. 그렇지 않나요, 미치코? 그렇다. 미치코가 낄낄 웃었다. 미치코는 계속해서 말했다. 우리는 또한 젠켄, 피오엔, 가위바위보를 했습니다. 진 사람은 주방에서 간식을 가져와야 했습니다. 아무도 겨울에 이 따뜻한 방을 나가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피오엔의 플레이 방법을 알려줄 수 있나요? 방 안은 웃음으로 가득 찼고 미치코가 어린 시절에 알았던 행복의 물결이 그녀를 휩쓸었다. 미치코는 키미코가 내 어린 시절 이야기를 알고 싶어해, 잭이라고 말했다. 저는 샌프란시스코 외곽에서 자란 도시인이지만 저희 가족은 야외 활동을 좋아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어린 시절 추억은 아버지와 할아버지와 함께 낚시, 사냥, 하이킹을 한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와 할아버지도 함께 낚시를 했어요. 키미코가 말했다. 하지만 부모님이 방화로 사망한 후 할아버지는 다시는 낚시를 하지 않았어요. 방화에 대한 언급이 나오자 방 안은 치료할 수 없는 악성 종양처럼 어색한 침묵이 감돌았다. 부모님에 대해 정말 미안합니다. 제 삼촌 윈스턴은 유럽에서 나치와 싸우다 돌아가셨습니다. 잭은 바텐더 케니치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전쟁은 매우 나쁘고 사랑은 전쟁보다 낫습니다. 그렇죠. 미치코와 키미코가 동의하며 고개를 숙여 그의 말의 심각성을 강조했다.
차를 마신 후 미치코는 잭에게 어린 시절의 방을 보여주었고 도쿄로 돌아가기 전에 그곳에서 잤습니다. 옷장 안에는 무거운 실크 이불, 그녀의 과거 옷 몇 벌, 그리고 한 줌의 편지가 있었는데 남자의 깔끔하게 접힌 옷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밤 여기서 자요, 라고 그녀가 말했다. 그들은 침구를 벗겨서 다다미 위에 펼쳤습니다. 저는 키미코와 저녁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 오후에는 시장에 가서 재료를 사러 가자. 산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잭이 말했다. 미치코는 방을 나갔고 잭은 옷장을 살펴보며 청년의 깔끔하게 접힌 옷에 손을 얹고 미치코에게 보낸 편지 중 하나를 펼쳤다. 잭은 미치코가 몇 년 전에 그 편지를 읽고 첫사랑이 전쟁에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모습을 상상했다. 형언할 수 없는 외로움이 갑자기 다시 그를 덮쳐 척추에 오한이 밀려왔고 그는 편지를 돌려주고 이불에 누웠다. 잭은 위층에서 일본어로 말하는 낮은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그 목소리는 늙고 쉰 목소리였고 그는 또한 발을 끌며 움직이는 발소리도 들었다. 그는 미치코의 조부모인 미에코와 요시타로가 외국인인 가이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고 그가 집을 더럽히지 않기를 바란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개자식, 그는 갑자기 생각했다. 난 남자애들과 함께 도쿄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모든 이상함이 그의 배의 덩어리를 더 크고 불편하게 만들었다. 미치코가 돌아왔고 그녀는 즉시 그의 불안함을 느꼈다. 아픈 거야? 그래요. 제 뱃속 문제일 뿐이에요. 그들은 집을 나와 강을 향해 걸어갔다. 추운 가을 공기 속에 있는 것이 고풍스러운 사무라이 쿼터를 지나가면서 그의 마음을 상쾌하게 했다. 오래된 저택, 정원, 풍부한 가을색은 인상파 그림의 완벽한 장소처럼 보였다. 먼저 그는 수염을 기른 클로드 모네가 실크햇을 쓰고 캔버스, 붓, 유화 물감을 옆에 두고 사무라이 구경꾼들로 둘러싸인 이상함을 상상했다. 그런 다음 그들은 강가에 있는 붉은색, 노란색, 갈색 단풍나무 아래로 걸어갔다. 잭은 미국을 떠난 후로 처음으로 고향이 그리워졌어요. 라고 말했다. 카쿠노다테가 싫기 때문이에요? 미치코가 물었다. 아니요, 그게 아니에요. 제가 온 곳과는 전혀 다르거든요. 즉, 당신은 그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내가 싫어한다고 한 게 아니야. 그냥 다르거든.
그거 당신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젠장, 미치코, 내가 그런 말 한 적 없어. 좋아, 아름답고 흥미롭긴 한데 집하고는 달라. 그게 다야? 그들은 걸어가는 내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미치코도 그를 쳐다보지 않았다. 그들은 시장에서 맥주, 새우, 생선, 야채, 두부, 튀김용 가지를 병째로 사왔다. 모두가 잭을 응시했고 그는 쇼핑객들이 호라, 호라, 가이진 데스네. 봐, 외국인 봐, 라고 중얼거리는 것을 여섯 번이나 세었다. 그들이 돌아왔을 때 해는 지평선 바로 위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그는 두꺼운 스웨터를 몸에 두르고 맥주 한 잔을 마시고 잠을 잘 수 있기를 바랐다. 그는 저는 방에 머물러서 휴식을 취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다. 미치코는 키미코를 돕기 위해 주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흠이라고만 말할 수 있었다. 그날 저녁 이로리에서 불이 타올랐다. 잭은 따뜻한 모직 양말과 무거운 회색 유카타를 입고 불길 가까이 앉았다. 그의 배 속의 메스꺼운 구덩이는 편안한 낮잠과 뜨거운 일본식 목욕으로 사라졌다. 대신 그는 스케치북에 집중하며 미치코와 키미코가 이로리에서 차를 마시던 그날의 장면을 재현했다. 한 명은 다른 한 명보다 여섯 살 많은 두 여성은 너무나 세련된 아름다움을 지녔기에 그의 마음은 가능성으로 가득 찼다. 그는 그들의 표정, 그가 그들의 눈을 어떻게 보여줄지, 그리고 그가 한 장의 정지 이미지로 전달할 메시지를 가지고 놀았다. 잭은 이로리 옆에 큰 방에 혼자 앉아 있었고 그 열과 녹차 한 잔으로 따뜻했다. 그는 노인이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다. 대신 그는 소설가가 자신의 캐릭터들의 마음속에 머무르는 것처럼 아침의 광경을 다시 떠올렸다. 잠시 후 새우가 살짝 소금을 뿌린 채로 도착했습니다. 미치코는 주방으로 돌아가기 전에 맥주 한 잔을 따랐습니다.
소울 스토리타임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매주 별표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토요일 별표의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이야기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그럼 안녕.